따라갔습니다. 숲속에는 새소리와 함께 바람이 살랑살랑 불었습니다. 숲속에 들어가자 까꾸는 신기한 조각이 숨겨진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딱 맞는 조각이 있을 거야. 까꾸가 소리쳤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쪼르르 달려.
까꾸는 푸른 하늘을 날며 신나는 모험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까꾸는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자, 모두 모여!" 까꾸가 외쳤습니다. 친구들은 쪼르르 모여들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조각을 찾아보자." 까꾸가 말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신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까마귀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까꾸였어요. 까꾸는 푸른 하늘을 날며 신나는 모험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까꾸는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 모여! 까꾸가 외쳤습니다. 친구들은 쪼르르 모여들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조각을 찾아보자. 까꾸가 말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신나.
까마귀의 특별한 모험. 까마귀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까꾸였어요. 까꾸는 푸른 하늘을 날며 신나는 모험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까꾸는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자, 모두 모여! 까꾸가 외쳤습니다.
까꾸는 신기한 조각이 숨겨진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딱 맞는 조각이 있을 거야. 까꾸가 소리쳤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쪼르르르 달려와서 조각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신나는 모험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까꾸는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여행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자, 모두 모여!" 까꾸가 외쳤습니다. 친구들은 쪼르르 모여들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조각을 찾아보자." 까꾸가 말했습니다. 친구들은 모두 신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먼저 까꿍 숲으로 가자." 까꾸가 제안했습니다.
입니다. 친구들은 모두 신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먼저 까꿍 숲으로 가자. 까꾸가 제안했습니다. 친구들은 끼리끼리 모여 따르릉 따라갔습니다.